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파이썬 왕기초 문제 풀이. 오늘은 연산자 파트에서 자가진단 오 번부터 자가진단 팔 번까지 네 문제를 풀어보도록 할게요. 오늘도 그렇게 많이 어려운 문제는 없어서 빨리빨리 넘어갈 것 같습니다. 자가진단 오 번부터 볼게요. 두 개의 정수를 입력받아서 첫 번째 줄에는 두 정수의 값이 같으면 일 아니면 영 출력하고 두 번째 줄에는 같지 않으면 일, 같으면 영 이렇게 반대되도록 출력을 하는 문제네요. 그러면 일단 두 개를 입력받는 부분부터 만들어 보겠습니다. 변수는 에이비라고 할게요. 에이비 두 개의 숫자를 map과 split을 사용을 해서 입력을 받아주겠습니다. 그 다음에 두 숫자가 같으면 일 아니면 영을 출력해야 되니까 여기에서 조건을 적어서 if문으로 처리를 해줘도 되고 더 간단한 방법이 있는데 일단 먼저 if문으로 하는 거를 보여드릴게요. if 자, 두 개의 수가 같다. 그러면 a와 b가 같다. 조건이 이렇게 적히겠죠. 이때는 print 일 그리고 아닐 때 else 처리를 해주고 아닐 때에는 print 영을 해주자 라고 첫 번째에 적히는 숫자가 이렇게 결정이 되고요. 두 번째는 마찬가지 if문으로 똑같이 처리를 해주겠습니다. if 이번에는 두 개가 같지 않으면이니까 a와 b가 같지 않다. 자, 같지 않을 때 이때 일을 출력을 해주고 else 아니면 영을 출력을 해주는 겁니다. 실행을 한번 해볼게요. 문제에 나와 있는 것처럼 오를 두 개를 넣어보겠습니다. 출력 예시처럼 제대로 값이 나오네요. 자, 요거를 복사해서 제출도 해보겠습니다. 점수가 백 점 처리가 잘 되죠. 자, 다시 문제로 돌아가서 요렇게 풀어도 문제가 뭐 틀린 건 아니에요. 정답 처리가 잘 되는 걸 볼 수가 있는데 이것보다 조금 더 간단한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if문을 아예 사용을 안 할 겁니다. 사용을 안 하고 바로 프린트 두 줄을 작성을 해줄 거예요. 첫 번째 프린트에는 두 개가 같으면이라는 조건이니까 조건만 적는 거예요. 우리 if문에 아까 전에 A와 B가 똑같다라고 하는 조건이 들어갔었죠. 이 조건만 적어줄 겁니다. 두 번째 프린트에도 마찬가지 A와 B가 같지 않다라고 하는 조건만 적어줄게요. 이렇게 해서 실행을 시키면은 여기가 조건이기 때문에 true 또는 false로 프린트가 나올 거예요. 자, 실행 한번 해보겠습니다. 실행을 하면은 오, 오를 넣었을 때 위에서는 일과 영으로 표현되던 게 여기에서는 bool 형태의 true와 false로 표현이 됩니다. 그런데 이 bool 형태 true, false를 int 값으로 바꾸었을 때 true는 일을 뜻하고 false는 영을 뜻해요. 무슨 말이냐 하면은 자, 요거 true를 int 이렇게 감싸서 자료형을 강제로 바꿔주었을 때 true가 일이 되고 false는 영이 된다. 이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 문제에서 프린트 하기 전에 이 부분을 int로 둘 다 감싸주면은 if문 처리 없이도 문제에서 표현하는 것처럼 영, 일 숫자로 바로 바꾸어 줄 수가 있는 것이죠. 이렇게 하고 이거를 다시 한번 제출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짠! 요것도 똑같이 백 점 처리가 되죠. 우리가 자료형을 배울 때 뭐 int형도 배웠고 그 다음에 에스티알형도 배웠고 bool형, 요 bool형이 바로 이 true와 false를 가지고 있는 자료형이죠. int와 에스티알을 서로서로 바꾸는 거는 많이 접해봤어요, 우리가. 그것처럼 int와 bool형도 서로서로 변환이 됩니다. 요렇게요. 요 관계를 이해를 잘 하고 계시면 오늘 나머지 뒤에 있는 문제들도 아주 쉽게 풀 수가 있습니다. 그럼 넘어가서 자가진단 육 번을 볼게요. 두 개의 정수를 입력을 받아서 다음과 같이 네 가지 결과를 출력하세요. 숫자 두 개를 입력받았을 때 뭐가 뭐보다 크다, 작다, 크거나 같다, 작거나 같다에 대한 결과를 출력을 하는데 그냥 결과를 영, 일로만 출력하는 게 아니라 요 형식에 맞추어서 보여줘야 되네요. 그러면 일단 두 개를 입력받는 것부터 요거는 우리 앞에 했던 코드에서 이렇게 앞부분만 다시 살려서 사용을 할게요. 요 문제도 언뜻 봤을 때는 출력하는 형태도 복잡해 보이고 약간 헷갈리실 수도 있어요. 그런데 우리 앞에서 배웠던 true 또는 false 이 bool 형태의 자료형을 int로 바꾸는 걸 활용을 하면은 아주 쉽게 풀립니다. 그래서 바로 프린트를 네 줄을 적어줄게요. 프린트 요 형식에 맞춰서 출력을 해야 되니까 요 형태를 만들고 숫자가 들어가는 부분들에는 다 중괄호를 처리를 해주겠습니다. 그 다음에 점 포맷까지 적어서 복사를 해줄게요. 하나, 둘, 셋, 넷. 그리고 요 부분, 연산자 부분만 크다, 작다, 크거나 같다, 작거나 같다로 바꿔줄게요. 자, 그러면 앞에 두 개는 항상 A, B가 들어가면 됩니다. 그죠? 그래서 포맷에도 전부 다 A, B까지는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마지막에 있는 여기 true 또는 false를 영 또는 일로 표현하는 이 부분만 처리를 해주면 되죠. 자, 여기에서는 이 연산자 그대로 A, B의 관계를 적어주면 됩니다. A가 B보다 크다라고 하는 거에서 얘를 int로 한번 바꿔주면은 이게 영 또는 일로 표현이 되기 때문에 요렇게 처리를 해줄 수가 있습니다. 그럼 요 마지막 부분도 제가 다 복사를 해서 뒤에다가 달아줄게요. 그리고 이 연산자의 부분만 여기 앞부분에 있는 거랑 똑같이 맞춰주면 됩니다.
생각보다 굉장히 간단하게 풀리는 문제였죠. 자, 이거를 여기서 먼저 실행을 한번 해보고 제대로 답이 나오면은 제출을 해볼게요. 사와 오를 입력을 해보겠습니다. 결과가 나오는 걸 보니까 출력 예시와 똑같이 잘 나오네요. 요거를 제출을 해줄게요. 정답 처리도 잘 되는 걸 볼 수가 있어요. 넘어가서 칠 번 문제. 두 개의 정수를 입력받아서 논리 곱과 논리 합의 결과를 출력하세요. 숫자가 영이 아닌 경우는 참, 영인 경우는 거짓으로 간주합니다. 여기에서 또 처음 보는 단어가 나오죠. 논리 곱, 논리 합이라는 단어가 나옵니다. 근데 이거는 어렵게 생각하실 필요 없어요. 우리 연산자를 배울 때 논리 연산자라고 하는 거를 배웠어요. 뭐였냐 하면 and, 그다음에 뭐 or, not, true, false를 다루는 연산자를 논리 연산자라고 불렀습니다. 이 중에서 논리 곱이라고 하는 단어의 뜻이 and를 의미하는 거예요. 둘 다 참일 때 참을 나오게 하는 거, 이게 논리 곱. 그리고 논리 합은 or를 뜻합니다. 그리고 그 밑에 수가 영이 아닌 경우 참, 영인 경우는 거짓으로 간주한다라는 뜻은 무엇이냐 하면은 true, false와 int형이 서로 왔다 갔다 할 때 일이 true를 뜻하고 영이 false를 뜻한다는 걸 알았어요. 자, 그러면 나머지 숫자는 어떻게 할까라고 하는 건데 영이 아닌 경우, 그러니까 이, 삼, 사, 백, 천 요런 숫자들은 뭘로 처리를 한다? true라고 판단을 한다. 그리고 영은 false라고 판단을 한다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제가 여기 밑에다가 숫자를 bool 형태로 바꿔볼 건데요. 일을 bool 형태로 감싸면은 true가 나오고 여기에 영을 bool 형태로 바꿔주면은 false가 나온다가 앞에서 했던 내용이고 일 대신에 다른 양수가 들어가도 이거는 true로 판단을 한다 라는 뜻이 됩니다. 그러면 입력이 이와 영이 들어온다 라고 하면 첫 번째 거는 true로 판단을 하겠죠. 이 두 번째 숫자 영은 false, 거짓으로 판단을 할 겁니다. 그리고 나서 첫 번째는 논리곱, and 연산을 할 거기 때문에 둘 다 참이어야지만 참이 나올 거예요. 그런데 우리는 거짓이 하나 끼어 있기 때문에 이 첫 번째 숫자는 거짓, 영이 나오게 되는 거고요. 두 번째는 논리합, or 연산을 해서 결과를 출력을 할 거니까 둘 중에 하나만 참이어도 결과가 참을 뜻하는 일이 나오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요번에 문제를 풀 때는 이렇게 bool 형태와 int의 값이 서로 서로 머리에서 전환이 빠르게 계산이 돼야 됩니다.
여기까지 이해를 하셨으면 이 문제는 다 풀었어요. 코드는 아주 간단합니다. 숫자 두 개를 입력하는 거를 만들고 프린트를 두 줄을 해줄 건데 첫 번째 프린트에는 이 A와 B를 둘 다 우선 bool 형태로 바꾼 다음에 이 두 개가 and 연산을 통해서 결과를 만들어 줄 거고 두 번째 프린트 문에서는 이 둘을 OR 연산을 해서 결과를 만들어 줄 거다. 여기까지는 이해가 되시죠? 그런데 지금 이대로 실행을 하면은 영과 일이 아니라 true, false로 표현이 될 거예요. 한번 실행을 해볼까요? 이와 영을 넣었을 때 자, false와 true로 영, 일 대신에 표현이 됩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거를 숫자로 바꿔주기 위해서 마지막으로 int로 한 번 더 감싸줄 거예요. 그리고 두 개가 가로로 출력이 되죠. 그러면 이 첫 번째 프린트에서 줄바꿈을 없애줘야지 밑에 있는 출력이 옆으로 가서 붙겠죠. 그래서 첫 번째 프린트에다가 end는 땡땡을 넣어서 줄바꿈을 없애주겠습니다. 한 번 더 확인차 실행을 해볼게요. 이와 영을 넣으면 출력 예시처럼 영과 일이 나오는 거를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요거 결과가 제대로 나오니까 제출을 해보도록 할게요. 정답 처리가 잘 됩니다. 넘어가서 팔 번 문제, 마지막 문제네요. 이번에는 세 개의 정수를 입력을 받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 수가 가장 크면 일, 아니면 영을 출력하고 그 다음에 세 개의 수가 모두 같으면 일, 아니면 영을 출력하자. 숫자가 두 개가 나오네요. 두 개가 나오는데 첫 번째 거는 판단하는 기준이 첫 번째 수가 가장 큰가요? 인 거고 두 번째 숫자의 판단 기준은 세 개의 수가 모두 같다, 아니다로 판단을 하는 겁니다. 우선은 세 개의 숫자를 입력을 받아볼게요. 여기에 컴마해서 C만 추가를 해주면 되겠죠. 이번에도 두 개를 각각의 프린트로 만들어 주겠습니다. 첫 번째 수가 가장 크면 이라고 하는 거는 숫자가 이렇게 A, B, C가 있을 때 A가 B보다도 크고 C보다도 크다라는 조건을 만족을 하면은 A가 가장 큰 숫자가 되는 거겠죠. 그래서 A라는 숫자가 B보다도 크고 and A가 C보다도 크다, 이렇게 두 개의 조건을 모두 만족을 한다면 A가 가장 크다. 즉 첫 번째 숫자가 가장 크다 이기 때문에 이때는 여기서 나오는 결과 true를 그대로 일로 바꿔주면 됩니다. 그래서 int로 감싸주면은 자동으로 참일 때는 일, 아닐 때는 영을 출력하는 이 조건이 만족이 되겠죠.
자, 두 번째 프린트에서는 세 개의 숫자가 모두 같다라는 조건을 만족을 해야 되니까 첫 번째랑 비슷하게 생각을 하면 될 것 같아요. A, B, C 세 개의 숫자가 있는데 이게 모두 다 같다라는 조건이 되려고 하면 A와 B가 똑같고 and B와 C도 똑같다라는 조건, 이 두 개의 조건이 모두 만족을 하면은 세 개의 숫자가 다 같다라는 뜻이 되겠죠. 그래서 여기도 마찬가지 int로 감싸주기만 하면은 조건이 참일 때는 일, 아닐 때는 영이 출력이 될 겁니다. 그리고 출력 예시에서 숫자 두 개가 나란하게 가로로 출력이 되기 때문에 마찬가지로 여기에서도 첫 번째 프린트 문에다가 줄바꿈을 없애주도록 할게요. 한번 실행을 해보겠습니다. 입력 예시에 나와 있는 것처럼 십, 구, 구 이렇게 넣어볼게요. 그러면 일과 영이 제대로 출력이 됩니다. 제출을 해보도록 할게요. 백 점 정답 처리가 잘 됩니다. 오늘은 이렇게 연산자에서 자가진단 오 번부터 팔 번을 풀어보았는데 문제가 다 비슷비슷했죠. 어떤 조건을 주고 그 조건이 참일 때는 일, 거짓일 때는 영을 출력해라 라고 하는 문제였습니다. 이 문제들을 if문으로 풀어도 쉽게 풀 수가 있지만 int와 bool형을 서로서로 자료형을 바꿔가면서 해결을 해도 쉽게 풀릴 수 있는 그런 문제들이었어요. 그런데 만약에 어, 오늘 했던 이 과정이 봐도 이해가 잘 안 돼요 라고 하시는 분들은 우리 기초 동영상 강의에서 연산자 편을 다시 한번 보고 자료형 편도 다시 한번 보는 거를 추천을 드릴게요. 그 파트가 정리가 안 되면은 오늘 했던 부분이 약간 헷갈릴 수가 있어요. 그러면 오늘의 강의는 여기까지이고 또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